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여섯 번째 주간의 예, 넷째 날 묵상입니다. 네 번째 날 묵상의 주제는 어, 하나님을 의식하고 또 주님의 마음을 생각하고 또 주님과 소통하며 주님의 관점으로 세상 보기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느냐 보다도 그 일을 내 경험의 관점에서 볼 거냐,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거냐에 따라서 결과가 전혀 달라질 수가 있죠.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왔던 열두 명의 족장들이 있었습니다. 열 명은 굉장히 부정적이었죠. 그들은 자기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자기들의 경험상 보면 무기가 강한 나라가 승리하죠. 그래서 자기들은 가나안 땅을 도저히 정복할 수 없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자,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은 들어가면 정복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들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 사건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에게 부딪혀 있는 여러 사건들이나 환경들을 해석하고 판단하고 또 정리를 할 때 내 경험과 지식 이런 걸 바탕으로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그림을 먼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그림은 육이오 전쟁 때 참전했던 나라, 지원했던 나라들을 쭉 소개를 했습니다. 아, 참 위로는 하나님의 은혜고 또 한편에서는 참 이 참전해준 많은 나라들의 도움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죠. 아, 이 나라들의 지원과 도움이 없었다면 우리나라는 아, 북한에 다 점령당하고 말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 나라들 잊지 말아야 되고 또 우리나라 잘 돼서 이 나라들을 도울 수 있는 또 그런 시간들 되어야 하는 거죠. 예, 요즘에 가끔 보면 이렇게 참전한 국가 또 참전한 예, 사람들을 위해서 국가가 베푸는 어떤 그 도움들이 예, 더러 기사에 나옵니다. 참 감사한 일이고, 예, 또 그 중에 어떤 분들은 어, 전쟁에 참석해서 그 전쟁에 참전해준 사람들에 대한 고마움을 이렇게 오랫동안 기억해주는 나라는 대한민국뿐이다. 이런 이야기를 한번 본 일이 있습니다. 당연한 일이고 감사한 일이죠.
자, 먼저 제목을 정하고 느낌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목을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예, 그리고 유엔에 소속되어 있는 국가들, 예, 열여섯 개 나라가 참전하고 의료 지원은 다섯 개 나라가 하고 물자 지원은 서른아홉 개의 나라가 했다고 합니다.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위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없었다면, 또 아래로는 이렇게 많은 나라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우리는 지금 북한의 이 김정은의 지배를 아마 받고 있을 겁니다. 네, 참 감사한 일이죠. 자, 두 번째입니다. 분석이에요. 자, 우선 눈에 보이는 것은 육이오 전쟁에 참전하거나 지원해준 국가들의 국기와 이름이 쭉 있고요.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리고 또, 어, 예, 그 참전한 많은 이 사람들이 전쟁터에서 산속에서 이렇게 죽어가면서, 어, 참 아파하고 슬퍼했던 참 이런 그 슬픔의 사연들이 이 속에 또 다 들어있는 거죠. 또 우리가 갚아야 될 빚, 예, 이, 이 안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 네, 우리에게 주는 소중한 교훈들도 있고요. 자, 세 번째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라고 생각하나요? 저는 세 가지를 적었는데요. 첫째는 하나님의 섭리하심, 두 번째는 참전국들의 도움, 세 번째는 우리가 꼭 갚아야 될 빚, 이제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자, 네 번째는 이제 이 그림을 보고 떠오르는 사건, 예, 연상법 훈련입니다. 저는 육이오 전쟁, 그 이후에 어려운 경제, 또, 어, 하나님의 은혜의 부흥, 네, 그러면서 성경 한 곳이 떠오릅니다. 시편 백삼 편 십구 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하늘의 보좌를 정하시고, 네, 그 정권으로 만물을 통치하시는 거죠. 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정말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던 그런 과정들이었죠. 만약에 하나님이 안 계셨다면 전쟁은 고통만 남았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면서, 어, 부흥이 일어나고 복음이 전파되고 나라의 발전이 이루어질 수가 있게 됐던 거죠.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 참전 국가들의 그림을 가운데 두고 앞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네, 저는 북한의 남침의 그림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참전하는 국가들, 그리고 다음에는 전쟁 이후에 많은 나라들의 도움을 통해서, 예, 우리 또 교회의 부흥과 또, 예, 그런 국가의 발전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쭉 우리나라 지원해준 나라들 열여섯 개의 나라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어떤 희생을 치렀는지를 쭉 적어 놨습니다. 미국은 참전 인원이 사십팔만 명에 이르고 전사 사망이 삼만 육천구백사십 명, 실종이 네, 삼천삼십칠 명, 포로가 사천사백삼십구 명. 그래서 전체 합계가 십삼만 칠천이백오십 명의 피해자가 난 거죠. 남의 나라에 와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고 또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희생해 줬던 거죠. 영국, 오스트레일리아, 캐나다, 네덜란드, 뉴질랜드, 프랑스, 필리핀, 터키, 또 태국, 그리스, 남아프리카 공화국, 벨기에, 또 에티오피아, 콜롬비아, 룩셈부르크, 그리고 의료 지원을 해준 나라들 인도, 노르웨이, 덴마크, 스웨덴, 이탈리아. 물자 지원을 해준 나라들 과테말라, 미얀마, 이스라엘, 우루과이, 코스타리카, 도미니카, 이란, 베네수엘라, 온두라스, 파나마, 독일, 이집트, 엘살바도르, 파라과이, 라이베리아, 사우디아라비아, 인도네시아, 자메이카, 파키스탄, 월남 임시정부, 또 리텐슈타인, 시리아, 일본, 대만, 페루, 베, 레바논, 스위스, 아이티, 칠레, 헝가리, 모나코, 아르헨티나, 에콰도르, 쿠바, 교황청, 멕시코, 아이슬란드, 오스트리아, 캄보디아 등 이렇게 많은 나라들이 직접 참전도 하고 또 물자 지원도 해줬던 거죠. 한편에서는 진짜 하나님의 기적이에요. 이렇게 이런 많은 나라들을 움직여가지고 참전하게 할 수 있었던 거. 네. 그리고 또, 어, 필요한 것들을 지원받게 해주신 것, 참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밑에 아주 멋진 글이 하나 있어요. Freedom is not free. 자유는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나라를 우리가 정말 잘 지키고 또 늘 위해서 깨어 기도하고 이 땅에서 또다시 전쟁 안 일어나고 나라가 성장해서 이들에게 진 빚을 갚고 이런 나라가 돼야 되겠죠. 자, 오늘도 본문 말씀을 우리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로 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자, 감사한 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어제 또 오늘. 자, 여러 가지 감사할 일들이 많지만 오늘은 특별히 나라가 있음에 감사하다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라가 있어서 감사하고, 세계 여러 나라 이렇게 많이 저는 돌아다녀 봤는데 정말 그 나라가 없어서 지금도 유리방황하는 그런 그 부족들이 많이 있습니다. 참 누가 지켜줄 것도 없고, 네, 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틀도 없고 정말 불쌍하고 안타까운 거죠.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도 나라가 있다는 사실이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일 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뭘 하기를 원하시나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리고 나라가 평안해서 하나님의 뜻인 선교를 하기를 바라시는 거죠. 자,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뭔가요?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에 이르기를 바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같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인생의 목표를 정하고 살아가는 거죠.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인생의 목표는 바로 선교와 전도에 있어야 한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이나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습니다. 직접 복음을 전하는 일도 할 수 있고, 또 간접적으로 복음 전하는 자들을 돕는 역할을 할 수도 있죠. 기도로 도울 수도 있고, 우리가 물질을 모아서 또 봉사하고 헌신함으로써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이런 선교적 사명, 전도의 사명 잊지 않고 살아야 합니다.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우리 아버지의 뜻이니까요. 세 번째입니다. 기도해야 할 때 잠들어 있는 나의 모습을 보신다면 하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싶으실까요? 아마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피땀 흘려 기도하실 때 제자들은 자고 있었어요. 그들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하구나. 육체의 피곤함 때문에 그들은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결국은 다가올 시험을 이기지 못하고 다 도망치고 말았던 거죠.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 그냥 기도하지 않고 잠들어 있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은 정말 속상하시고 왜 깨어 기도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려운 문제가 있거나 가야 될 길이 있거나 비전이 있거나 무엇이 있든 간에 우리는 기도 생활 열심히 해야 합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요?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쭉 기억해 보면서 오늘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예, 저는 두 가지를 적었어요. 하나는 감사함으로, 또 나라를 지켜주심에 감사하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질문 만들어 보겠습니다. 삼 절에서 질문 두 개 만들어 보세요. 삼 절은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이 말씀을 질문형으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저는 두 가지 질문을 이렇게 적었어요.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심직한 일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일은 뭔가? 첫째는 기도고, 그 기도를 통해서 나라가 안정되고 성도들이 평안하게 살고 그 평안함 속에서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선한 일이 아닐까 합니다. 두 번째는 평안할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솔로몬은 부귀영화가 주어졌을 때 타락하고 말았어요. 평안하고 안전할 때 선교적 사명을 우리가 바로 깨닫지 못하면은 타락할 수 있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이 어렵고 가난하고 힘들 때는 타락하기가 오히려 어려워요. 먹고 살기 바쁘니까. 그런데 뭔가 여유가 있으면은 예, 믿음도 식어지게 되고 예, 삶에도 잘못하면 타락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평안할 때 잘해야 돼요. 이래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셨다면 바로 전도와 선교를 위한 소중한 시간을, 환경을 주셨음을 우리가 알고 그 일을 위해서 열심을 다해야 되겠죠. 자, 오늘은 에스큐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에스큐는 영성재능이에요. 우리가 교육하는 에스큐 프로그램은 총 여섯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과의 관계 잘 갖는 거고, 두 번째는 올바른 정체성 갖는 것이고, 세 번째는 올바른 가치 살기를 훈련하고, 네 번째는 행복한 삶 만들기를 훈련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것이고, 여섯 번째는 공익적 가치를 키우는 것이에요. 이렇게 영성재능이 발전을 하면 우리들이 삶을 귀하게, 아름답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묵상 중에 묵상 시간입니다. 자, 눈을 감으시고 본문을 한번 쭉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첫째로 너희에게 권하노니, 그러면서 이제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 어, 도, 어, 간구, 기도, 도고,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하라. 이 말씀들을 한번 쭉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는 오늘 내가 만나야 할 사람들 쭉 있죠. 그 다음에 오늘 내가 해야 될 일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 앞에 묻는 거예요. 예수님, 오늘 제가 이 사람들을 만납니다. 뭔 말을 해야 될까요? 주님이라면 그들을 만났을 때 무슨 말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제가 처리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주님, 주님이라면 이 일을 처리할 때 어떤 자세로 처리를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기다려보는 거예요. 쭉 기다려보시면 떠오르는 말씀이 있고 떠오르는 영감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영감을 얻어서 살아야 되는 거죠. 이것이 세상 사람들보다 더 나은 삶을 사는 비결입니다. 오늘도 어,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로 사 절까지의 말씀과 함께 나라가 있음에 감사하면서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잘 기억하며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 중에, 친척들 중에, 동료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 자녀들, 성도들 머무는 곳에 함께 하셔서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보아해 주시고 저희가 믿음으로 일하는 직장과 사업장은 형통하며 발전하게 하여 주시고 <coughs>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좋은 일터들이 예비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치료받는 모든 성도들에게는 모든 질병에서 속히 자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나라를 전쟁의 폐허에서 지켜주신 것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나라가 주님 오시는 날까지 잘 평안한 가운데 귀한 사명 감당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해서 세움받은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나라를 잘 이끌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사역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우크라이나 전쟁 속히 종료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영성재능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영성재능이 발전하고 개발되고 훈련해서 정말 아름다운 행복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